예, 안타레스 HG 모델입니다. 메모 잘 해주셨고요. 소급금이라든지 진동 뭐 몇 가지 문제가 좀 이렇게 잘 적어주셨습니다. 자, 요거 여기에 맞춰가지고 일단 오버홀 작업하면서 다 점검하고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내부의 기어에 묻은 그리스 상태는 경화가 좀 많이 되네요. 아주 새까만 걸 볼 수 있고요. 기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. 지금 기어 상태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전반적으로 약간의 마모 말고는 뭐 스크래치나 부식 전혀 없고요. 예, 피니언 기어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양호해 보입니다. 예, level winder 기어약줄도 뭐 이상이 없습니다. 뭐 유격이 많다라고 하셔서 좀 이제 마모가 있을 줄 알았는데 뭐 다행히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네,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 level winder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고정된 부분이 나사로 고정되는 게 아닙니다. 이런 식으로 안에 level winder 기어가 기어 부분에 이런 식으로 이제 디귿자로 거치가 되고 반대편은 이런 식으로 와셔가 들어가 있고 이제 이 클립으로 고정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어느 정도 움직이게 되죠. 이게 안에 그 양쪽에 잡아주는 이제 홀더 같은 부분들이 홈이 있는데 요 가이드 부분에 이제 홈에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정도씩의 유격은 다 갖고 있고요. 이게 이제 만약에 헛돌거나 그냥 넘어가 버리면 요 홀더 마모기 때문에 홀더를 교환해야 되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혀 이상이 없었습니다. 내가 보니까 이상이 없고요. 그리고 좌우로 움직이는 것도 결국은 요 level winder 핀입니다. 요 핀이 요 level winder 기어 산사 요렇게 박힙니다. 그러면 여기 좌우로 요 각도만큼 이게 움직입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기본적인 공차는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고장이 아니니까 뭐 이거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회전선 먹고요. 예, 회전 좋습니다. 선반 안 먹고요. 네. 네. 네, 릴링 아주 좋습니다. 네. 네. 내부 오버홀 작업하고요. 베어링 세 군데 교환됐습니다.